그만 눌렀으면 좋겠는데요. 아저씨. 오늘은 금요일이고 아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호야는 지금 이렇게 장난을 치고 있네요. 경찰 아저씨?
응.
경찰 아저씨 안 찍을 건데?
아, 경찰 아저씨 찍어줘.
경찰 아저씨가 거기 있나?
여기가 지금 깔끔하게 한 십칠억 하고 있으니까 십칠억? 지금 팔억, 팔억 보는 거지, 구억?
딴따단.
엄마, 엄마, 그, 아까, 그냥 아까 찍을 거야.
응? 어. 결혼기념일 디너예요, 디너.
왜?
아, 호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고야.
짠.
어때?
음.
향이 좀 세지?
음. 너, 너 배고파? 밥 먹으러 가자. 호야, 뭐 먹고 싶어? 아. 기분 안 좋아? 나도 기분 안 좋아. 건우.
엄마, 엄마가, 엄마가, 엄마가.
빨리 와.
아니, 엄마 안 가. 엄마가.
멈춰라. 자, 지금부터는 얘들아 우리 선생님이랑 이 휴지로 멋진 미술 활동을 해볼 거예요. 자, 네.
우와.
자, 우리 언니 아이들은 그려. 친구들도 그려보도록 할게요. 내 손바닥 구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색깔 다른 색깔로 바꿔가도 됩니다. 엄마랑 같이 그려주세요.
호야.
우리 아이들 본보기 들고 가다가 펜슬도 버려주세요. 버려주세요. 아구 잘했어요. 버리도 그렇지. 어, 무슨 색깔?
맛있어요? 호야, 호야 미술 수업 재밌었어?
응.
다음에 또 올 거야? 그래, 그럼 다음 주에 또 오자.
응? 아니, 엄마, 사진 찍지 마. 엄마 치워. 치우라고.